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새끼 강아지 나왔어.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애기야, 너 와도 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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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들 다 나와.
어떡해, 어떡해. 나오면 안 되지, 아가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얘네 좋아서 나왔나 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역시 시골 산책은 이런 맛이야.
아니야, 아니는 오늘 안 갔는데. 여기 이거 반에 하우스.
아니야.
반에 아웃.
아니, 일로 와.
말로 안 되네, 이렇게.
좀 이따 가자. 너넨 두 번째 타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원래 첫 번째보다 마지막이 제일 좋은 거야.
이거 맞지?
아니, 근데 우선 이 팀은 목줄부터 채워.
응.
걸어 나갈 거야.
천천히 아빠가 하나씩 갈게. 어이구.
아. 군고구마야? 왜 이렇게 그래?
조용히. 눈치 못 채게.
응, 응.
오, 아주 잘하고 있어, 이 팀은. 뭐야, 이거?
응. 아, 꼬꼬 미럼 챙겨주기로 했잖아.
한 10개 챙겨가면 되나?
20개.
쉽게 하나, 둘.
근데 티몬이 그 전에 쓰던 줄이 있잖아요. 얘가 너무 돼지가 돼가지고 안 맞아요. 가자.
팀은 이걸로 유인해. 그지? 아따, 막 밀어주면 다 돼.
응.
자, 티.
야, 티몬이랑 니랑 키 차이 완전 그거 그 뭐야, 설렘?
뭐야, 이거? 티. 티, 이거 밀었나?
이답이 왜 저래? 아, 나 어디 낀 줄 알았어. 아, 귀여워. 가자, 이제. 이 팀은 근데 구경하네. <laughs> 얼었냐?
알았어, 티, 알았어, 너 일단은. 가자. 티몬 집 간대. 뭐 하나 더 있잖아. 뭐야?
야, 유모차 태울래? 아니면 품바까지 데리고 나와. 이씨. 밥이야! 그만해니. 얘네가 24시간 같이 붙어있다 보니까 이 잠깐 이 한 문 하나 건너 있어도 난리를 쳐. 그만해. 혼날 때 혼나야 돼.
너 맥스야. 맥스 왔어. 뭐야?
뭐야 너 또.
이 팀 아직 맥스 왔어.
답이 혼나는 소리 듣고 왔나 보다.
뭐야?
이제 막 티몬이 자기 공간에 누구 오는 거 싫어해.
맥스야, 지금 답이 없는데? 답이 좋아하거든요, 얘가. 근데 답이 혼나는 소리 듣고 왔나 봐. 다시 이제 집 간다? 집 갈게. 걔 천재야. 맥스야, 집 가. 위험해, 빨리 가. 차 있어.
품바 이거 딱 맞다, 봐봐.
응. 품바도 왔어.
됐다.
여러분, 이 팀은 보셨죠? 집안에서만 저렇게 난리치고 다니는 거지. 맥스 아직도 안 갔어? 안 돼, 가야 돼. 위험해. 답이 좀 이따 꺼내줄게. 부를게, 그때 맥스. 할머니한테 데려다주고 와야 되겠다, 맥스.
앙.
신난대, 신난대.
앙.
맥스 지네 집 오래잖아, 봐봐.
앙.
안 돼.
응.
가자, 이제 맥스 보냈으니까 가자.
응.
응, 저기는 뱉고 있어서 웬만해서 가면 안 돼요.
그치. 이티 봐봐, 봐봐.
저기 저수지까지 한 바퀴 돌고 와야 되겠다. 또 새끼 강아지 얼마나 컸나 보고 오자, 그럼.
어디? 그래?
응. 꼬꼬, 우선 새끼 강아지 보고 얼마나 컸나 보고 꼬꼬 간식 주고 집 가자.
응. 꼬꼬 여기 있잖아.
꼬꼬는 이제 돌아오는 길에 주면 되잖아.
자, 꼬꼬 돌아오는 길에. 그럼 이거 여기 둘게.
응.
이티 이제 네 미럼이 눈앞에서 사라지는 마술이 보게 될 거야.
응. 아닌 척해. 앞으로 가. 안 쳐다본 척해. 카메라는 기계니까.
와, 별로 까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새끼 강아지 나왔어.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애기야, 너 와도 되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강아지들 다 나와.
어떡해, 어떡해. 나오면 안 되지, 아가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얘네 좋아서 나왔나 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역시 시골 산책은 이런 맛이야. 야, 조심해. 아, 알아서 들어가나 봐. 야, 물겠다, 물겠어. 또 와, 또 와. 야, 진짜 귀엽다. 왜냐면 얘네 여기 얘네 집이라서 지네가 더 잘할걸?
빨리 그만 핥아줬으면 좋겠다.
<laughs>
귀여워 죽겠어. 알았어, 알았어.
그 티몬이가 강아지를 조금 별로 안 좋아하긴 해.
기분 나빠? 오호, 들어가세요. 알았어, 알았어.
야, 안 입고 와, 안 입고 와, 지금.
안 꼽지? 알았어.
엄마만 빡쳤어.
엄마야?
저 엄마지. 근데 내가 봤을 때 얘가 얘네 아빠가 누구냐면은 저희 저번 영상에 산책하다 나왔던 백구 있잖아.
아, 그치. 엄마랑 있으니까 있겠지. 응. 응.
진짜 분명 걔다. 내가 봤을 때 그거 같아.
그래?
걔 같아.
발 좀 그만 핥아주면 안 돼? 너무 간지러워.
<laughs> 얘가 붙어서 말을 타.
응, 나 발 깨끗해.
아, 귀여워. 아우, 지네 길이 다 있네. 들어가는 길이랑.
아이고, 밥 먹을 시간이구나.
괜찮아. 너네 아빠 누군지 내가 알 것 같아.
아빠 데리고 올게.
우리 뒷집 백구 있잖아. 여기 걔가 다 씨를 뿌리고 다녀요. 제가 보니까. 꼬꼬 이제 미럼 주고 가자.
응. 꼬꼬.
꼬꼬 먹으러 왔지롱. 우리 산책 코스.
꼬꼬, 꼬꼬 숨었어.
꼬꼬 구경한다.
꼬꼬, 우와, 저 불이 멋있다.
제가 짱이라서, 여기 짱이라서 지가 이렇게 나와보는 거야. 제가 짱이거든, 여기. 미럼 줘봐.
여기 있어.
먹나?
먹나, 먹는다. 찾았다, 찾았다. 저기 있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어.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먹어.
잘 먹어. 다 나왔잖아, 꼬꼬가. 응. 티몬이 미럼 니 양보해주는 거야. 하나, 둘, 셋. 미럼. 도망갔어. 네가 미럼으로 맞췄나 봐. 찾는다, 찾는다.
먹나?
찾아, 찾아. 바닥에 뭐 뿌려준 걸 안 해. 먹네. 먹는다, 먹는다. 헉, 우와, 근데, 어머, 그 똥이야.
우와, 진짜.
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미치겠네, 이것들. 서러웠어? 놓고 가서? 근데 너네가 9마리인데 우리 어떻게 한 번에 시키냐고, 산책을. 멍청이 새끼들아. 이해를 할 줄 몰라요. 기다려, 기다려.
맥스 또 왔다.
안 되는데? 맥스 보내, 빨리. 강태야. 티몬이 때문에 안 돼.
자, 자.
맥스 안아줘. 아유, 여러분, 맥스 때문에 안 되겠다. 우리 티몬이 넣어야지. 문 닫아.
오늘 여기까지.
됐어. 오늘 여기까지. 맥스 답이 꺼내달라고 해. 봐봐. 쟤네 사이 좋잖아. 아, 귀여워.
맥스랑 놀아, 가비.
이렇게 꺼내줘야 돼, 이렇게. 여러분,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맹호! 무야호! 해줘야지, 빨리.
무야호.
<laughs> 다 나오네.
뭐 가자.
어머, 너네 많이 컸다. <laughs> 많이 컸어. 아야, 아, 귀여워. 너네 뭔데 와?
너무 이쁘다. 우리 애들은 신경 안 써?
필요 없어. 어머, 어머, 저 미끄러지는 것 봐. 어머, 어머, 너네 뭐야? 아, 행복해. 안녕. 역시 새끼는 제, 아이고, 아이고, 바둑이야 또. 아, 예뻐. 아, 예뻐.
이티 괜찮아?
근데 애기들 나와도 되나? 주인분 없나?
이티 지금 살짝 기분 나빠. 엄마 사랑 뺏겨서.
지금? 미안한데 저희 방송에서 빠져주실래요?
놔주세요.
<laughs>